와, 이구야, 놀래미야. 엄청 잡히네, 오늘. 엄청 잡았어요. 놀래미 천국이에요, 놀래미 천국. 던지만 나오네요. 놀래미야, 반갑다. 아, 놀래미 색깔 좋습니다. 이 던지만 물어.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 물리지? 와, 또 대박인데요. 놀래미! 반가, 반가! 이거 놀래미 왜 이렇게 많아요? 와, 놀래미 친구야? 반가워. 망상어예요, 망상어. 쭈쭈쭈, 쭈쭈쭈, 쭈쭈. 미끼 도둑, 미끼 도둑질 하나 들켰습니다.
자동으로 나온 거예요?
네, 자동으로 미끼에서 바늘에서 빠졌어요. 볼록 이 뭐야? 아, 잡혔어, 억울해. 왜 내가 잡혔을까? 억울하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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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상어야. 야, 아이고, 아, 잡았어요. 아, 망상어. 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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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이거 봐. 뭐야, 뭐야. 우와.
배 허연데?
예, 저게 뭐야? 아, 저거 망상어다. 어, 망상어 또 왔어. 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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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. 자, 통영고기 만세! 어, 뭐 물었다. 오, 과연, 어이구, 막 당겨오는데. 에이, 이런! 너 뭐야, 이거? 아, 이 도둑, 미끼 도둑. 얘가 미끼를 다 물어치워요. 아, 심지어 바늘까지 끊어먹고요. 너 미끼 도둑 잡았다. 아, 이거 실형을 몇 년 때려야 되나 이거? 이 심한 도둑인데. 너에게 3년을 선고하노라. 꽝, 꽝, 꽝. 야, 진짜 여기에 놀래미나 망상어도 많은데요. 미끼 도둑이 너무 많아요. 아, 얘 때문에 진짜. 야, 모양은 이쁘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미끼만 훔쳐먹냐?
재롱 떠네.
재롱, 그래, 재롱을 잘 떠네. 이쁘다. 아싸, 아이고, 꼬리로 춤을 춘다. 어이구야, 어이구야. 자, 복어가 춤을 추고 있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, 꼬리춤. 복어 꼬리춤. 아싸라비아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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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법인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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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